그리스도의 주권을 온전히 회복하는 길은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Back to the basic. 그 베이직이 뭔가를 성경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우거하며 그 아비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파서, 잘 들으세요. 그 아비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들을 메웠습니다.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비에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이해가 되죠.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이 그랄 그, 그 아버지가 죽고 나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들을 다 메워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나중에 그 나중에 그 아들이 그 우물들을 다시 파낸 거예요. 있던 우물을 막혀진 우물을 다시 파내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거기 안에 그 어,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을 막아버리기 위해서 뭐 쓰레기라든가 흙더미라든가 모든 거 쳐놔 넣지 않았겠어요? 그런 것을 다 파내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불렀던 그 이름들, 그 우물들 이름을 그대로 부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회복이죠. 회복이죠. 그림이 그려지죠. 그래서 어, 이것이 바로 세속적이고 인본적인 가치관들로 막혀진 우물을 다시 파는 것. 이것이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말씀입니다. 그렇죠? 말씀을 우리가 귀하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의해서 역동성이 나타나는 그 말씀의 다이나믹입니다. 이 말씀이 문자로 적혀진 로고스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마음에 도전을 하고 하면서 그것이 레마의 말씀이 돼서 비로소 내가 다른 사람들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말씀의 역동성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메시지를 들고 이 세상을 향한 기도가 우리들은 막 입술에서 기도가 생겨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우리 일 세들이 이거 우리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 일 세대를 아버지, 어머니, 부모의 세대들의 못마땅한 것도 있죠. 못마땅한 것도 있거든요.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또한 그분들 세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울 것도 참 많이 있거든요. 그렇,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든 것, 그 배울 만한 좋은 신앙의 전통들, 그런, 그런 가르침을 잘 받아들이고 그 실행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거기서부터 부흥이 시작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는 그 근, 근본 동기나 목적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냥 우리 교회 좀 커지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큰 교회에 소속되어 있으면 어떤 굉장한 프라이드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프라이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와 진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온 땅에 널리 퍼지도록 우리가 바라보며 그 부흥의 목적과 동기를 온전히 제대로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열망하는 것. 그것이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해질 때 그것이 바로 부흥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교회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참된 영적인 부흥을 갈망해야 된다. 우리 청년부는 예배를 하시면서 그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된 영적인 부흥을 갈망해야 된다. 부흥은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무리 가운데 주시는 영적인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배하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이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그 부흥을 불러 넣어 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부흥은 이 청년부에서부터 시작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그 주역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성장학에서 이런 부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교회가 숫자가 늘어나고 땅을 사게 되고 재정이 많아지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이런 어떤 외적인 풍성함만으로 부흥을 한정 지으려고 하는데 그것은 그, 그런 부흥이 아니라 정말 그것은 일종의 부흥의 부스러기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진정으로 중요한 부흥은 때로는 외적인 그런 아까 말한 보통 사람들이 느끼리 생각하는 그런 부흥의 어떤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교회는 그 영적인 잠에서 깨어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깨울 수 있도록, 내 자신의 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부흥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참된 부흥을 갈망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제가 그 마지막에요, 깜깜한 걸 있었죠. 거기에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은 비디오가 하나 있는데 잠깐만 보시죠. 굉장히 짧은 거거든요. 의미가 있습니다. Yes.
Okay, you're ready now. That's it. Looking at me. All right, a little more, Sarah. Sarah?
Okay! Sarah! Okay! No! Sarah! Okay! Oh, please, I gotta go! No, you're not! You're okay. You're gonna be okay. Can you reach the main line? No, I can't!
Oh, wait.
Guys, please, I can't! It's not gonna hold! I can't, I can't help me, please! Hey, you have to go after her. No! Kate, no! Hold on, Sarah, I'm coming up to get you! No!
For you. A little longer. For you.
Dave! Please hurry, I can't hold on!
Sarah, no, not now. Keep looking at me. That's it, hold it.
Not trying!
Brady's losing it.
I don't want to die!
Sarah! Sarah! Sarah, reach up!
Come on, honey! Use your other hand!
Reach up!
Reach up now!
Reach up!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You're not gonna
Please don't let me fall. Please, please, I don't want to die. Sarah, I got you. Just reach up. You can do it. Please, baby, just reach up. Reach up. Okay, baby, don't you lose her. Don't you let her go. Don't let me fall. I'm swimming. No! No, don't let me. Gabe! Gabe, don't let me fall! No!
하나님, 이 귀하고 아름다운 새벽 이슬과 같은 귀한 청년들이 이렇게 벌써 예배를 시작한 지 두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주님을 찬양하기를 사모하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힘쓰며 주님의 손에 쓰임받기를 원해서 예배하고 모이고 말씀으로 무장하는 귀한 청년들의 삶 속에 하나님 그들을 함께 하시며 저들을 우리 벧엘침례교회 귀한 영적인 군사로 또 교회 부흥에 사용되는 귀한 일꾼으로 주님 쓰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저희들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세상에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오직 주님의 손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로 찬양하죠. 시간이 늦었으니까 그 헌금 찬양하시면서요. 어, 헌금하시고 가겠습니다. 어, 양희건 형제님 나오셔서 헌금 인도해 주시죠. 네.
헬기 타고 있는데 내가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였어.
뭐야?
헬기 타고 있으면 아, 슬라이드 부탁해.
나였어?
왜 사람을 보내?
아, 진짜?
광고 밑에 있는데? 어, 뭐야? 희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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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원아. 광고, 광고.
광고. 광고.
광고가 예.
내가 해요? 어.
네가 한대 가자.
지난주에. 나 이거 왜 안 나와? 모르겠어?
주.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 제가 광고한 줄 몰랐어요. <laughs> 어, 일단 첫 번째로 네, 많은 인원이 보이, 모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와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임선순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저희가 어, 그 지금 다들 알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매달 첫째 주는 워기, 워, 어, 그 워기청 연합 예배를 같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매달 첫, 첫 번째 주는 이제 예배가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매달 둘째, 셋째, 넷째 주만 저희가 이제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어, 음식이다 이제 뭐 여러 가지 어, 이제 도움이 많이 필요한데 혹시 이제 예배를 섬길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도움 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면 어, 이제 저기 그 주성 형제님께, 박주성 형제님께 이제 연락 주시면은, 아니면 이따가 이제 조용히 찾아가셔서 이제 <laughs> 예. 어, 어, 그렇게 된 것 같죠? 그러면은 어, 헌금 찬송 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찬양하면서 헌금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귀한 예물로 헌신합니다. 이 예물 가운데 담겨있는 저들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심히 사랑하는 그 마음 주님께서 보시고 또 기뻐 받으시며 이 물질을 통해서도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부흥케 하는 가운데 쓰여지는 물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합니다.
우리 형제자매들 참 짧은 시간에 젊은 시절에 많은 것을 이루어야 되고 그들 가운데 여러 가지 고민도 있고 때로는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로 인해서 마음 아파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며 진리의 영으로 비춰주시사 늘 마음 가운데 소망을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신 그 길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들 앞길을 밝게 하시고 늘 아버지 저들이 가는 길이 온전한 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길을 되게 하옵시며 세상에서 늘 지도자로서 온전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젊은 형제 자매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물질 쓰여지는 모든 곳에 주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바라고 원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목사님 축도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두 번째 예배를 마쳤습니다. 예배를 마치기까지 준비하는 모든 형제자매들의 그 마음을 열정이 있게 하시고 또 이렇게 잘 준비되게 하신 다음에 저희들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성령의 임재가 느껴지는 그런 예배들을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가 계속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온전한 관계가 더욱더 완성되어지도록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형제 교회, 아, 저 페더럴웨이 벧엘침례교회의 모든 부흥의 시작이 이 청년들의 예배 부흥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주님께 사용하시고 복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케 하심이 지금 이 자리에 머리 숙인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